누가복음 13장 1절입니다. 1절에서 17절에는 누가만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바로 그때가 나오는데 앞서 시대의 징조와 회개를 촉구하신 말씀을 하실 때였습니다. 계속해서 회개를 촉구하는 교훈의 말씀이 언급되고 있는데 빌라도가 희생제물들에게 섞었다가 나옵니다. 빌라도는 평소 헤롯과 그 지배 아래 있었던 갈릴리 사람들과 나쁜 감정을 품고 왔던 것 같이 보여집니다. 누가복음 23장 12절, 사도행전 5장 37절을 보시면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사건은 빌라도의 잔인하고 과격한 성격과 그 당시의 반란 사건에 대한 무자비한 진압, 갈릴리인들의 혁명적 기질과 완전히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학살 사건은 주로 절기 때 일어났는데 어떤 유월절에는 3,000명이 학살을 당해 그 시체가 성전뜰에 가득 찼고 어떤 유월절에는 2만여 명이 학살을 당한 적도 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고대사에 보면 나옵니다. 이 사건은 갈릴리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물을 드리고 있을 때 일어났던 것 같은데 그때 빌라도는 병사들을 보내어 그들을 죽였으며 그들의 피가 제물로 드리고 있는 동물의 피와 섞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 갈릴리 사람들은 반란을 일으켰던 것이 아니면 중대한 로마법을 어겼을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2절입니다. 2절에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더 큰 죄인들이어서가 나오는데 아마도 어떤 유대인들은 이 일을 당한 갈릴리 사람들이 위선적이고 사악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고난이나 불행이 지은 죄에 대한 형벌로 내려지는 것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9장 2절, 욥기 4장 7절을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끔찍한 불행을 당한 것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큰 죄를 짓기 때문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4절에 보면 실로암에 있는 탑이 나오는데 옛날에는 건축기술과 비용이 열악했기 때문에 건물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실로암에 있는 탑도 그런 이유로 무너졌을 것입니다. 누가에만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때 죽은 18사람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죄를 지었기 때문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5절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적어도 재난이나 불행이 죄에 대한 직접적인 형벌이 아님을 분명히 암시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불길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죄인들이며 그들의 지도자들이 가르친 대로 행하는 사람들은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회개할 만한 죄인이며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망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바로 앞부분에 말씀하신 것을 설명하기 위해 곧 갈릴리 사람들의 재난은 하나님과 타협하지 않는 결과임을 암시하기 위해 이 말씀을 하셨을 수도 있다고 기록합니다. 6절입니다. 6절에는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가 있습니다. 원래 포도원에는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못하도록 되어 있었다고 신명기 22장 9절에는 나옵니다. 과일나무를 심는 것은 금지되지 않았다고 열왕기 하 18장 31절에도 나오는데 포도나 무화과는 모두 이스라엘 민족을 의미하였다고 합니다. 이사야 5장 2절에도 나옵니다. 마태복음 21장 19절에도 나오고 마가복음 11장 14절에도 나옵니다. 여기 심었다가 나오는데 완료 수동태 분사로서 그는 자신의 과수원에 이미 심기워진 무화과 나무를 갖고 있었다는 뜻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7절입니다. 7절에는 포도원 지기가 나오는데 이곳에만 나옵니다. 포도원 일꾼을 의미하며 예수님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3년이나 왔지만이 나오는데 직역하면 내가 온 이래 3년, 3년은 나무를 심은 때로부터가 아니라 나무가 정상적으로 과일을 맺는 것으로 기대되는 때를 말한다고 합니다. 3년이 무엇을 가리키냐에 대해서는 예수님의 공생애 3년, 율법과 예언자와 그리스도 등 다양한 견해가 있지만 나무가 충분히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기간을 나타낸다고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찢어버리라는 제거해버리라는 뜻이고 없애버리라는 뜻인데 왜 땅까지 못쓰게 하느냐인데 버리게 하다 쓸모없게 되다의 뜻으로 열매를 맺지 못할 뿐만 아니라 땅을 차지하여 물기와 영양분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다른 나무들의 성장까지 방해한다는 뜻인데요. 열매 맺지 않는 무화과 나무는 관상용으로나 목재용으로도 쓸 수 없고 불에 태워야 하는 것밖에 없다고 합니다. 8절입니다. 8절을 보면 그 둘레를 파서 거름을 주겠습니다가 되어 있는데 포도원지기 즉 예수님과 주인 즉 하나님께서 자비를 구한 것은 감상적인 이유나 열매 없는 나무가 쓸모없기 때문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다만 거름을 주고 잘 가꾸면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간청한 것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열매를 맺도록 자극을 주어 택한 백성으로서의 지위를 회복시키고 불가피한 재앙을 피하도록 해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스라엘 백성의 회개를 징표로 보이지 않거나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그때는 망하게 하셔도 좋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AD 70년에 멸망당함으로써 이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민족뿐만 아니라 개인도 역시 멸망을 피할 수가 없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절의 안식일은 복수로 되어 있는 것은 한 회당에서 안식일마다 계속 가르쳤음을 나타내고요. 11절에는 18년 동안이 나오는데 의사인 누가는 이 여자가 18년 동안 앓았음을 기록함으로써 고치기 힘든 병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질병의 영에 사로잡힌 여자인데 이 여자는 약하게 하는 영, 귀신에 사로잡혀 있었다고 하고요. 더욱이 그녀는 허리가 굽어 몸을 똑바로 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굽어는 척추가 굽는 것을 나타내는 의학 술어이며 신약 성경에서는 여기만 나옵니다. 몸을 똑바로 펼 수가 없다는 스스로 펴거나 온전히 젖히지 못했다는 뜻이고 이 여자는 허리가 굽어졌기 때문에 혼자 일어서거나 고개를 들지 못하는 병까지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현대의학용어로는 척추 교착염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12절을 보면 가까이 불러내시어가 나옵니다. 자신에게로 오라고 부르셨다는 뜻인데 대개는 본인의 간청이나 다른 사람의 요청이 있을 때 병을 고쳐주셨는데 이 경우는 예수님께서 스스로 가까이 불러내시어 고쳐주셨답니다. 그녀의 믿음이 준비되어 있었거나 아니면 그녀의 비참한 모습을 보시고 긍휼히 여기셨든지 간에 그녀는 이날 값없이 거둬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멘.
13절에 보면 손을 얹으셨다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손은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지으시고 사람을 흙으로 직접 빚으신 전능하신 손입니다. 위대한 의사이기도 하시니 그가 손을 얹자 그 여자는 곧 허리를 폈다고 합니다. 손으로 안수하는 것은 희생제물을 드리거나 신성 모독을 돌로 칠 때에, 병을 고칠 때, 성령을 받을 때에, 직분을 위임할 때 등이었다고 하는데, 안수는 손을 얹는 자의 권위나 능력을 받는 자에게로 전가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영광을 돌렸다는 미완료 과거형으로 한 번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영광을 돌렸음을 나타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고쳐주셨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병고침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기 때문일 것이라고 합니다. 14절입니다. 화가 나서가 나오는데 회당을 주관하는 회당장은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신 것이 안식일을 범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화를 내었다고 합니다. 당시 랍비들의 규정에 따르면 의사는 안식일에는 생명이 위독한 구급 환자만을 다루도록 되어 있었으므로 만성 환자인 이 여자가 고침받는 것은 불법적인 것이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셨지만 안식일을 어긴 적이 전혀 없으셨습니다. 다만 그가 무시해버린 것은 장로들의 전통에 의한 복잡한 규례들이었는데, 그는 안식일에 회당에 가셨고 성전 예배나 절기에는 빠지지 않으셨으며 안식기도, 찬양, 찬송하는 일도 준수하셨다고 합니다. 15절입니다. 물을 먹으러 끌고 가지 않느냐인데, 그들은 안식일에 물을 퍼서 물동이에 넣는 것을 금하면서도 가축을 물통까지 이끌어 가서 물을 마시게는 한다 합니다. 그들은 안식일에 가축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융통성 있게 행하였지만 사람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지키도록 하였습니다.